자, 여러분, 뿌아뿌아 사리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용 장비에 관한 영상을 좀 만들어 볼까 해요. 일단 마법소녀 시오리. 마법소녀 시오리는 그냥 안 해줘도 됩니다. 진짜 한 물리 3, 4군일 때나 쓰거든요. 그냥 평범한 배포 캐릭입니다. 마스미. 마스미는 전장 만렙을 해주는 게 좋죠. 이제 그게 아레나에 한해서예요. 아레나에 한해서고, 지금 내가 아직 뉴비라서 좀 덜 키웠다 하시는 분은 아직까지는 좀 덜 키워도 돼. 왜냐면 얘가 다음 달 클전에서 쓰는 tactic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최고 tactic이 11랭이란 말이야. 전장 30렙인가 막 그렇거든요. 전장 물방 마방 올라가잖아. 그래서 다음 달 바질리스크 나올 때 잠깐 반짝 쓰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다음 달까지는 저랭으로 전보 타는 것도 하나의 전략입니다. 아레나 유저시면 그냥 만렙 해주는 게 맞습니다. 다음 야루. 야루는 무조건 만렙 해야 됩니다. 능력치에 마공 마크가 올라가기 때문에 얘는 나오자마자 무조건 풀렙, 풀강으로 써야 되는 캐릭터 1순위. 필수! 만렙 필수! Go! 뉴코로. 뉴코로 같은 경우는 만렙 tactic도 있고 좀 레벨이 낮아도 어떻게 굴러서 써먹을 수는 있어요. 물론 만렙일 때가 가장 좋아. 왜냐면 TP 상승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만렙일 때가 가장 좋지만 혹시 피스가 부족해서 한 130렙, 150렙 정도밖에 못하겠다 하시는 분은 그래도 어떻게든 커버는 칠 수 있을 겁니다. 필수까지 강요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보를 꼴박해서 올릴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마스터샵에서 피스 사가면서 꾸역꾸역 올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성리스? 성리스도 이제 실용성이 많이 떨어지는 캐릭터거든요. 지난달 클전에서 쓰긴 했는데 쓸 거면 전장 만렙이어야 돼. 여기도 보시다시피 TP 소비 감소, TP 관련 능력치가 있기 때문에 성리스를 클전에서 쓸 것이다 라면 전장 만렙. 그 다음 루나. 루나는 이게 되게 말이 많아. 뭐 182렙에서 존버 타야 한다, 뭐 TP 소비 감소만 챙겨오면 된다. 근데 그게 진짜 개미 눈곱만한 차이예요. 요 조그만한 마공따리 때문에 막 야루가 자히디를 맞고 죽니 안 죽니 막 그런 논란이 있었던 때가 있었어. 근데 이제 그게 아마 지나갔을 거야. 그 시즌이 지나갔고 이제는 루나도 세져야 돼. 그리고 루나 자체의 수명이 그렇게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오유키가 나오면 루나는 이제 삭제돼요. 그냥 야루 파츠가 아니게 되어버립니다. 더 이상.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명이 반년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당장 쓸 거면 전장 만렙 해주는 게 맞는데 아직 내가 뉴비다. 루나 자체를 거들떠 보지도 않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할미미. 할미미도 아직까진 현역이야. 200렙, 210렙까지는 시야에 넣어두고 그 뒤로는 조금 잘 안 나오게 되기 때문에 210렙 정도까지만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도 똑같이 TP 상승이 올라가기 때문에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활속이. 얘도 전장 만렙이면 좋아. 왜냐면 우리 이제 EX4가 시야에 들어와 있잖아. 던전 EX4가 곧 있으면 나오잖아요. 그때 한번 쓰는데 그렇게까지 막 엄청나게 지대한 영향을 미치질 않아요. 안 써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 할큐오카. 할큐오카는 지금 점점 쇠퇴하고 있죠. 윤데카가 나왔기 때문에 할큐오카의 비중이 많이 줄었어요. 하지만 얘도 TP 소비 감소가 있기 때문에 쓰일 때는 항상 만렙으로 쓰는 게 좋지만, 할큐오카는 옛날에 비해서 뭐 굳이 전장에 여보를 낭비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할큐오카도. 편오이는 지금이 전성기야. 아직까지 자고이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이 전성기입니다. 전장 만렙 해주면 좋은 점이 그냥 딱 깡딜이 올라가요. 물공 물크. 문제는 얘는 반깡러기 때문에 딜이 잘 나오는 캐릭터는 절대 아니에요. 30렙이든 190렙이든 화력이 한 2, 30만 정도밖에 차이 안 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편오이 같은 경우는 전장 명함을 달아주는 게 중요하지 만렙을 찍을 필요성은 크게 없어요. 무리해서 찍을 필요는 없다. 명함이 필수지만 만렙 찍을 필요는 없다. 스마호는 얘는 약간 조커 같은 캐릭터야. 원래는 기본적으로는 야루한테 밀려서 좌밥인 캐릭터인데, 근데 얘가 보시다시피 전장에 어마어마하게 능력치가 좋아요. 마공, 마크, TP 소비 감소기 때문에 전장은 만렙 해주는 게 좋다. 근데 이게 클전 쌉 고인물용 1대 얘기고, 대부분 다 야루 택틱으로 회피가 가능하기 때문에 무리해서 올려주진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 수오리는 이제 퇴물이죠. 이 아이의 화력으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더 이상 안 올려줘도 돼요. 스코토도 점점점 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옛날에 비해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코토는 클전 열심히 하는 사람이면 만렙 달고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앞으로도 쓸 일은 있다. 그 다음 수사렌. 수사렌이야말로 전장 명함밖에 의미가 없죠. 얘는 명함 달아서 얻어오는 1스킬 TP 상향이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 말고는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 수이오. 수이오 쌤은 이제 안 나올 일이 없어요. 이분은 전장을 받았지만 용도가 많이 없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올릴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퇴물이에요. 스즈나 마찬가지. 육성 스즈나가 훨씬 좋아요. 그래서 스즈나 같은 경우도 이제는 전장을 만렙 해줄 필요가 없다. 그 다음 램. 램은 있다면 전장을 꼭 만들어주세요. 아레나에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지금도 니논 카운터 치던데 너무 좋죠. 그런데 램도 개인적으로는 무리해서 전장 만렙까지는 해줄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얘는 자체 화력 그렇게까지 안 세거든요.
얘의 역할은 그냥 1스킬이 강화됨으로 동결 상태를 범위로 건다. 여기에 있어요. 화력은 니논이나 요리가 하죠. 명함만 달아주면 된다고 생각해요. 니논, 오니논, 오에도 니논은 네, 제 정실 캐릭입니다만 오에도 니논은 유통기한이 끝났습니다. 이제 부코로도 나왔고 라비리스타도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전장받은 니논을 어떻게 써먹기가 힘들어. 얘는 뭐 크리티컬에 의존하는 것도 있고 자체 화력이 그렇게 안 나오는 편인 캐릭터예요. 그래서 유버 개수가 워낙 안 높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도태됐죠. 키울 필요도 없거니와 전장을 달아줄 필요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오에도 쿠우카. 오에도 쿠우카 같은 경우는요, 은근히 잘 쓰여요. 클전 야루팟 이런 데서도 앞으로 한 서너 달은 얼굴을 보일 겁니다. 저 단계에서 고블린 잡을 때나 뭐 와이번 잡을 때 이럴 때 자주 보여요. 얘가 이 스킬에 마방각이 있고 마공 관련 버프가 많아가지고 이제 탱이 아니면 도저히 못 버틸 때, 그럴 때 오에도 쿠우카 넣고 야루팟 굴리는 그런 컨셉이 자주 통해요. 전장이 있으면 1스킬의 버프 성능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전장 레벨을 많이 올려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오에도 쿠우카 같은 경우는 엄청 튼튼한 탱커다 하기는 어려워요. 전장으로 방어력을 좀 보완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전 개인적으로. 그 다음 글레어. 글레어는 이제는 글레어를 쓸 일은 없습니다. 글레어는 쓸 일은 없고, 마딜 멀타 이제 육성 하츠네 곧 있으면 또 네네카 전장도 나올 거고 그럴 건데, 육성 글레어 같은 경우는 무적기가 있다고 하지만 화력이 너무 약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전장 안 달아도 됩니다. 그 다음 루. 평범한 배포 캐릭터입니다. 네, 귀엽긴 하지만 루를 이렇게까지 키울 필요가 없어요. 키우지 마세요. <laughs> 저는 루가 개인적으로 좀 귀엽고 귀여웠기 때문에 170렙까지 해줬지만 절대 이럴 필요 없습니다. 하지 마세요. N은 그래도 안 쓰이는 것 같은데 간간히 쓰여. 아직까지는 그래도 마딜 서포터로서 한 자리 톡톡하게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점점 더 사라지게 될 겁니다만, 클전 현역이면 당연히 200렙까지도 바라봐야 되는데, 뉴비시면 N도 굳이 무리해서 전장 만들 필요 없습니다. 얘도 이제 하락곡선 타고 몇 달 뒤면 안 보이게 될 거예요. 발주르? 발주르가 대표적인 재물되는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3.5주년쯤 되면 아예 안 보이게 될 거예요. 하락곡선을 탈 게 보이기 때문에 뉴비가 우선해서 육성하기에는 좀 바람직하지 못한 캐릭터야. 그 다음 발리코, 그냥 평범한 배포 캐릭입니다. 안 올려줘도 됩니다. 그 다음 신열레이. 신열레이도 많이 죽었지. 옛날에 아리나에서 마딜 카운터용으로 많이 썼지만 쓰려면 전장 빵빵하게 올려줘야 되는데, 그럴 바에야 차라리 육성 탱커나 하나 더 키우지. 그 다음 신년 유이. 신년 유이는 전장을 많이 올려주면 안 되는 캐릭터예요. 30렙 정도에서 존버 타는 걸 추천해요. 얘는 올려주면 안 되는 캐릭터입니다. 알겠죠? 신년 히오리. 신년 히오리도 이제는 점점 안 보이게 될 겁니다. 점점점 입지가 줄어듭니다. 이제 와서 전장 만렙 해줄 필요는 없어요. 오케이. 그 다음 성야네. 성야네는 이미 퇴물된 지 오래죠. 키우지 마세요. 그냥 키우지 마세요. 그 다음 성루미. 그냥 평범한 배포 캐릭입니다. 성치카. 요 주의! 반드시 주의해야 됩니다. 성치카는 전장 레벨 1. 이 이상 올리면 안 돼. 아니면 아예 전장을 안 달아주거나 전장 레벨 1. 30도 안 돼. 얘는 30도 안 됩니다. <laughs> 전장 레벨 1. 클랜전을 해보시는 분은 다들 공감할 텐데 잣같은 tactic에는 성치카가 반드시 들어가거든요. 고급진 tactic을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전장 레벨은 1레벨 아니면 안 달아주는 걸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살사키는 죽은 캐릭이야. 얘는 한정 캐릭인데 죽은 캐릭이에요. 처박아 두시면 됩니다. 패스. 그다음 할푸딩. 할푸딩이 오히려 좀 쓰이는 캐릭이죠. 아레나에서는 안 쓰는데 클전에서 이제 TP 까는데 좀 쓸모가 있는 캐릭터입니다. 근데 얘도 전장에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진 않아요. 중요한 건 이거야. TP 깎는 스킬이 이 성능 자체이기 때문에 명함을 그냥 달아주기만 하면 돼요. 무리해서 만렙까지 올릴 필요는 없다고 봐요. 그 다음 수후유. 수후유도 죽은 캐릭입니다. 수마키. 있을 것 같으면 나온 캐릭이야. 얘 이제 안 쓰겠지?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나와. TP 깎는 거 그거 하나 믿고 야루팟에서 한츠로 씁니다. 그런 tactic이 있기 때문에. 그런 반면 이런 전장에서 받는 TP? 이런 게 그렇게까지 크질 않아. 더 이상 딜러로 쓰는 게 아니야. TP 깎는 debuffer로 쓰는 거기 때문에 지금 한다면 30레벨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하트는 아깝잖아요. 그죠? 스캐루. 스캐르는 이제 거의 안 쓰거든요. 근데 얘는 육성이 약속되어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4주년까지 230레벨 해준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스즈메 죽은 캐릭이에요. 스코르는 잘 모르겠어요. 육성을 받았어. 육성 스코르가 아직 tactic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고단계에서 고급진 tactic으로 어떻게 활용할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 미지수야. 그리스티나는 뭐 두말할 필요 없죠. TP 상승이 계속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무조건 말렙 필수! 카야삐. 카야삐는 한 200렙, 210렙까지는 해주는 게 좋나? 2월파 처리용으로 쓰려면 전장 말렙인 게 좋은데 카야삐 자체를 점점 안 쓰게 됩니다. 초동으로 그냥 맥댐 나오는 캐릭터가 많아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육성 쿄카나 뭐 육성 카오리 이런 애들은 그냥 초동 유버 갈기면 limit 박혀요. 굳이 카야를 쓸 필요가 사라지게 됩니다. 아리사짱은요, 지금은 안 쓰는데 육성을 나오면 진짜 떡상을 합니다. 육성 달면은 전장 말렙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파밍 해놓읍시다. 무의미도 두말할 필요 없어요. 말렙. 육성 캬루는 얘는 희망이 없어요. 180렙도 사치예요. 그래서 전장 안 달아줘도 돼요. 안 달아줘도 되고 아예 안 키워도 됩니다. 육성 코코로, 얘도 전장 레벨 가지고 말이 많은 캐릭터요. 그 회복량 상승을 취할 것이냐, 아니면 물방 마방 때문에 안 올릴 것이냐, 존버 탈 것이냐. 그래서 저도 150렙 정도로 어중간하게 존버 타고 있는 거예요. 코코로의 전장은 말렙 왕도가 없어요. 페코린느? 페코린느는 그냥 말렙 해주면 아레나에서 아직까지 밥값은 하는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전 아레나를 열심히 하는 분이라면 전장 말렙 추천합니다. 200렙 나와도 올리세요. 지타도 지금은 많이 안 쓰게 되는 캐릭터가 됐는데 육성이 나오면 다른 캐릭이 돼요. 지타는 육성을 받으면 모든 스킬이 달라지기 때문에 전장 말렙 필수입니다. 자, 전장 말렙 갑시다. 루카. 루카는 어쩌다가 한 번씩 쓰는 캐릭터야. 루카 단골 손님은 아니야. 어쩌다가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무리해서 올리지는 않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얘는 필수라고 하기는 힘들어. 여유가 되면 올립시다. 아유미. 아유미도 통상 아유미는 이제 안 쓰죠. 이제 얘로 뭐 아레나 PTSD 걸리게 하겠다라고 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프레나 방덱의 블라인드에 숨겨놓으면 가끔씩 짜증날 때가 있긴 해요. <laughs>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여유가 될 때입니다. 그러나 다음 츠무기 대물. 이제 안 키워도 돼요. 츠무기 패스. 그다음 모니카. 모니카도 육성 받으면 떡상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미리미리 파밍을 해둡시다. 근데 얘도 보시면 물방 마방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급하게 말렙 찍을 필요는 없어요. 리마는 여전한 아레나 국밥 캐릭이기 때문에 무조건 무조건 전장 말렙 해줘야 됩니다. 필수! 전장 말렙 필수로 해주세요. 리마가 축생이니까 안 키우겠다 라고 고집 피우시는 분, 이건 이제 고집이요. 진짜 키우세요. 성능에 굴복하면 프리코네 정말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전장 말렙 무조건 해줘라. 그렇습니다. 그 다음 미츠키. 미츠키는 이제 과거의 영광이죠. 굳이 전장 눈에 불 켜고 말렙할 필요는 없다. 미사키. 미사키는 육성 받고 떡상하는 캐릭터거든요. 육성이 내년 1월인가 2월에 나와요. 그때 육성 받고 나면 이제 아레나에서 그 미쳐 날뛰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파밍을 해둘 필요가 있겠다. 내년 2월까지 230렙 해두는 걸 추천합니다. 그 다음 시즈루. 시즈루는 얘도 개인적으로는 국밥 탱커라고 생각해요. 육성 받고 떡상 많이 했고 클전 야루파츠로도 쓰이고 아레나에서도 굉장히 좋고 의외로 많이 쓰이는 탱커가 되었기 때문에 꾸준히 전장 레벨도 올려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미후유는 지금은 좀 뭐지? 세십 이후 방덱에서나 좋다 막 그런 평가인데, 이제 올해도 아프레나 메타가 아레나 메타가 바뀔 거란 말이에요. 나중에 이노리 전장, 뭐 렌저린 전장 이런 거 나오면 이노리를 카운터 칠 수 있는 카드로서 쓰이기 때문에 전장이 그때 만렙이면 좋을 거예요. 약간 떡상할 예정이 있기 때문에 파밍 해주는 걸 추천드려요. 준, 깡통. 타마키는 이제 아레나에서 마딜 저격, 클전에서는 라일라이 담당 일진 막 이런 역할로 잘 쓰는 캐릭터죠. 그래서 타마키가 육성을 받기 전까지는 전장 굳이 올려줄 필요 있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육성을 받고는 유버들이 많이 세졌기 때문에 물공 물크도 중요하고, 아레나에서는 막 육성 하층에 막 죽어버리면 안 되니까 마방도 어느 정도 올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레나에서 써먹고 싶으면 전장 만렙을 해주는 게 맞다고 봐요. 만렙 추천. 쿠카! 쿠카는 이제 내일 모레 1섭에서 육성이 나오는 캐릭터죠. 육성이 나오는 캐릭터고, 육성이 아니라고 해도 도발이 있고 자체 힐이 엄청나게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전장 만렙은 그냥 하기도 쉽잖아요. 덩코로 그냥 사서 하면 되니까, 메모피 사서 하트만 있으면. 그래서 전장 만렙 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리아는 이제 요즘 안 쓰는 캐릭터죠. 이 할머니를 쓸 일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전장도 안 올려줘도 된다. 마코토 풀 육성이 돼 있으면 하나의 카드로서 꼽아볼 만은 한데 전장도 안 달아줬다. 그런 상태라면 우선순위는 많이 낮아요. 다른 애들을 먼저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치카. 치카 같은 경우도 요 주위에요. 얘도 이제 내년에 육성이 약속되어 있거든요. 지금은 안 써. 육성 나오기 전까지는 안 쓰는데 얘도 보시다시피 물방 마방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전장을 너무 많이 올리면 망해요. 전장은 일단 1레벨에서 존버탑시다. 그 다음 아오이. 아오이는 육성 받고 맹독 tactic이라는 게 생기거든요. 존버덱 녹이기 요게 특화되어 있는데, 이제 점점 가면 갈수록 존버덱이라는 컨셉은 그냥 그 자체가 맛집이 돼요. 그래서 육성을 받아서 좀 이제 아레나에서 세지긴 하는데 큰 발자국을 남기지 못합니다. 전장도 굳이 무리해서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하드 파밍 하다가 모이면 그냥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시오링은 육성이 시급한 캐릭터죠. 얘도 지금은 이제는 퇴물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한 섭의 할잡이의 희망은 스즈나죠. 육성 스즈나. 그렇습니다. 시오리의 시대는 갔어요. 그 다음 토모. 토모는 <laughs> 안 해줘도 됩니다. 그 다음 쿄우카 필수. 육성 쿄우카는 화력을 조금이라도 잘 뽑고 싶다면, 그렇지, 크리티컬을 조금이라도 올리고 싶다면 반드시 230렙 해줘야겠죠. 반드시 전장 만렙 꼬박꼬박 해줘야 됩니다. 유카리. 유카리 누나도 사실 유카리 자체는 스탑 인권 캐릭인 게 맞잖아요. 근데 이제 전장을 몇 렙을 할 것이냐 언쟁이 많긴 한데, 저는 솔직히 몇 렙이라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마바 봐봐, 190렙인데 마방 32밖에 안 올라가잖아요. <laughs> 그죠? 이거 진짜 미미한 차이거든요. 그래서 몇 렙을 해줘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190렙 해주면 회복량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힐량은 든든해집니다. 깔끔하게 만렙 해줘도 된다고 생각해요. 마히루, 비운의 캐릭터. 언제 나오냐고 놀림받는 캐릭터. 전장이 있지만 심지어 TP 상승이 21이나 붙어있지만 그래도 똥인 캐릭터. 얘도 원판 자체가 워낙 구리다 보니까. 반면 <laughs> 앞에 나온 마히루와 너무나 대조되는 캐릭터. 개쓰레기 캐릭이었다가 육성받고 아주 그냥 인권캐로 날아오른 케이스죠. 아키노. 근데 아키노 같은 경우도 전장에 지금 물방이 붙어있어요. 아키노가 근데 이제 전장 만렙이면 좀 꼬일 가능성이 많이 커. 아키노가 왜 어떤 포지션이냐면 딜탱 포지션이잖아요. 즉 방어력 21, 저게 아주 중요할 수가 있어요. 프리코네에는 피격 TP라는 개떡 같은 시스템이 있잖아요. 근데 그 피격 방어력이 높아서 피격량이 낮아져서 유버가 안 온다. 그래서 tactic이 꼬인다. 그러면 망하는 거예요. <laughs> 전장 레벨은 좀 신중하게 올릴 필요가 있어요. 이 아이도. 저는 일단 200렙이 나오면 간을 보려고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 시노부는 이제 얘도 안 쓰는 캐릭터. 그래서 지금 당장 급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 레카노 그랜테브! 니논 정도는 전장 만렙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거 아레나에서만 쓰는 줄 알면 좀 큰 착각인 게 이벤트 스페셜 난이도에서 <laughs> 웨이브 잡을 때 그럴 때도 엄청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니노는 전장 만렙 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육성 받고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전장 만렙을 하세요. 노조미도 이제 이번 달 다음 타자잖아요. 육성 다음 타자이기 때문에 노조미도 이제 덩커로 전장 만렙을 체크해주세요. 노조미 같은 경우는 탱커기 때문에 방어력이 높아도 딱히 상관없습니다. 전장 만렙 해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렙 추천드려요. 타레는 전장 만렙의 의미가 별로 없는 캐릭터예요. 물크가 붙었으면 모르겠는데 물공밖에 안 올라가요. 대화가 남으면 해줄 수 있는데 메리트가 그렇게 크지 않아. 육성을 달아주려면 전장을 달아야 되니까 명함을 달아주는 게 중요하지 만렙을 해주는 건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다. 에리코가 지금은 아무것도 못하는 캐릭터가 됐어요. 얘도 육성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린은 아레나에서 막 하츠네 요리 이런 거 막아주는데도 좋고 무보 상대로도 꽤 쓸만해요. 이게 이제 마방 올리면서 물공뻥을 해줄 수 있는 캐릭터란 말이야. 근데 보시다시피 물방 마방이 올라가요. 물방 마방이 올라가기 때문에 좀 신중해서 올려야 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지만 린은 유버의 회복량이 많이 낮거든요. 전장에서 회복량 상승을 올려줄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회복량 상승 때문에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아레나에서 쓸 거라면. 스즈메 지금은 똥캐잖아요. 육성을 받으면 좀 많이 주가가 올라가요. 똥캐에서 그냥 구린캐 정도가 <laughs> 되기 때문에. 그래서 스즈메도 해줄 수 있으면 해주는 게 좋다고 봐요. 아야네.
마히루랑 비슷하죠. 잘 안 써요. 굳이 무리해서 안 올려줘도 됩니다. 요리는 이제 아레나 인권 캐릭이죠. 아레나를 열심히 하는 분이라면 중요한데 뉴비 입장에서 봤을 때 얘가 플랜코인으로 파밍해야 돼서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をいたし ましょう。
뉴비라면 너무 급하게 할 필요는 없지 않나. 육성 요리를 해줄 바에야 니 돈을 먼저 해라 라는 얘기예요. 쿠루미도 이제 약속되어 있는 육성이 약속되어 있죠. 몇 달 뒤에 육성을 받으면 아레나에서 많이 좋아집니다. 다른 탱커랑 궁합이 정말 좋아요. 방덱에서 적덱 말리게 하는데 정말 좋습니다. 그렇게 이제 아레나 골수 유저용이기 때문에 꾸준히 파밍해줄 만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쓸 거면 전장 만렙으로 쓰는 게 좋습니다. 우리 미미짱은 육성을 받았지만 <laughs> 날아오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까지 떡상하는 캐릭터가 아니에요. 아쉽게도 얘 전장 만렙 해줄 바에야 다른데 하트 쓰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오쌤은 이제 아레나 캐리 머신이죠. 3주년 때도 여전히 아레나에서 캐리하고 다니는, 아레나를 편하게 하고 싶으면 전장 만렙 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카오리는 지금은 쓸모가 없는데 얘도 육성 떡상이 예상되어 있는 캐릭터예요. 그냥 완전 물리 퓨어 딜러기 때문에 전장 만렙 해주면 해줄수록 좋습니다. 스즈나는 지금이 현역이죠. 지금이 현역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안 나오는 캐릭터긴 해. 그렇지만 TP 상성이 붙어있기 때문에 전장은 만렙을 해주는 것을 추천해요. 미사토쌤은 이제는 안 쓰는 캐릭터죠. 카스미도 아직까지는 야루 파츠로 쓰죠. 근데 카스미는 중요한 건 아레나용으로만 쓰겠다 그러면 전장 만렙 하면 되고, 아니 야루 파츠로 쓰겠다 하시면은 전장은 1레벨 정도가 적당합니다. 나나카는요 정말 정말 슬픈 캐릭터예요. 육성을 받았거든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전장을 이렇게 만렙 해줄 필요도 없거니와 뭐 앞으로의 미래도 어둡기만 합니다. 키우지 마세요. 그냥 안 키워도 됩니다. 그 다음 하츠네. 아레나용 캐릭터인 줄만 알았는데 클전 멀티타겟에서 미쳐 날뛰는 캐릭터, tactic이 있거든요. 전장 만렙 필수로 추천드립니다. 리노! 이제 리노의 시대는 갔어요. 리노를 굳이 전장 만렙을 해준다 라는 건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마호! 역대급 성취가급의 논란을 갖고 있는 캐릭터인데 클전을 할 거면 이대로 가야 되고, 아레나 순위 싸움을 할 거면 고랭크를 가는 게 좋고, 클전용으로 할 거면 이렇게 존버 타는 게 맞고, 아레나에서 무쌍하고 싶다 하시면 만렙 하는 게 맞습니다. 안나는 아직도 야루 파츠로 좀 건재하기 때문에 전장 만렙을 해주면 좋아요. 유키는 아레나 유저시라면 만렙은 필수죠. 푸딩은 이제 안 쓰는 캐릭터가 되어버렸죠. 전장 만렙이라도 잘 안 써. 육성을 대비하고 존버를 타겠다 하시면 전장 레벨도 같이 올려주는 게 맞아요. 아카리 만렙 해주는 게 결국엔 좋더라고요. 아카리는 전장보다 랭크 존버가 중요해. 랭크 11랭에서 존버 타거나 하는 게 중요합니다. 마츠리는 얘도 이제 뭐 이제는 안 쓰는 캐릭터죠. 마츠리. <laughs> 짱속이 육성 미속이 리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희망이 별로 없는 캐릭터예요. 레이는 뭐 거의 필수로 해줘야겠죠? 어마어마하게 크리티컬한 능력치가 올라가는 건 아니야. 해주면 좋지만 급하게 우선순위 높여서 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 유이짱도 마호 성치카랑 비슷하게 전장을 너무 많이 올리면 방어력이 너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적당히 저레벨에서 존버타는 게 중요합니다. 1레벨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히오리는 이제 약간 하락 곡선 타고 있죠. 요새는 아레나에서 간간히 쓰는 정도? 클전에서는 거의 안 보이고 전장 200렙 정도까지는 해주는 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좀 우선순위가 많이 낮아집니다. 뉴즈맨은 달아주기 애매하죠. 어지간하면 육성 유의선에서 다 해결됩니다. 성리아 보이죠? 전장 바꿔 떡상 못한 캐릭터예요. 성리아. 야루 때문에 망했습니다. 얘. 성조미는 클전에서 한 번 정도 썼던가? 뭐 그 정도 수준이고, 얘도 그냥 엄청나게 좋은 탱커는 아니야. 이렇게까지 막 미친듯이 써먹는 캐릭터는 아니죠. 클로에 전장 안 달아준 거 보이죠? 에밀리아 보이죠? 이미 에밀리아는 떡락했습니다. 내가 안 만든 거는 거들떠도 안 봐도 되는 캐릭터예요. 람 마찬가지. 할로브도 이제 퇴물인 캐릭터라서 손도 안 댔죠. 스페코! <laughs> 잠깐만, 스페코는 이러면 안 돼. 스페코는 우리 알잖아요. 그죠? 스페코는 이러면 안 됩니다. <laughs> 자, 꼬박꼬박 파밍해서 전장 달아줍시다. 4주년 때 그 육성 발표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러면 안 돼요. 아, 이제 끝났네. 자, 그래서 총체적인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뿌바뿌바.